와! 와우!
안녕하세요. 스웨덴 조씨 조세핀입니다. 바쁜가 봐. 아무튼 저희 오늘 K리그 보러 갑니다. 우! 사실 이거 제 첫 약간 스포츠 관람 경험이거든요. 한국에서. 아, 첫 아니거든.
아니지.
한 번 농구 보러 갔는데 근데 첫 야외 관람이에요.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고 어떤 음식 팔까, 잘 보일까 <laughs> 그거 좀 고민하고 있고 뭐 기대됩니다. 저희 택시 타서 수원 종합운동장? <laughs> 모르겠어. 경기장 이름이 뭐지?
수원 종합운동장.
아, 거기 가고 경기 볼 예정입니다. 수원에프씨 대 우!
김천 상무.
저희는 수원 사, 사니까 수원에프씨 응원해야지. 예!
어, 잡았어.
근데 잡았어?
어.
아, 그럼 우리 빨리 가야 돼. Let's go!
Let's go.
우! 오빠 이런 거 해본 적 있어?
나 이런 거 없지. 수원 에프씨 맥주 있었는데 못 먹었어. 없더라.
아이고.
그래서 씨에이에스에스 맥주를.
아, 즐기세요.
진짜 맛있어. 음. 약간 옛, 달달 옛날 옛날 그
수원 하나은행 케이리그원 이공이삼의 힘찬 목소리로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에헤. 맥주 안 들고 왔는데. 준비성이 철저합니다.
근데 차가워졌어.
에헤, 바로 먹을걸.
음,
깨비 깨비. 너무 또 멀리 있었어.
맞아.
약간
보여주면 음식 사는 게 거기 있거든?
저기 여기가 원정석, 여기 홈.
근데 저희는 브이아이피거든? <laughs> 그래서 만약에 비 오면은 커버됐어요.
프리미엄석. 아, 돌, 이거 다 커버돼. 이왕 하는 거 편한데 해야지. 테이블도 있고.
빈도 있고.
음.
뭐야, 먹는 속도 뭐야?
너무 맛있어요.
<laughs>
내가 원하는 그 옛날식 달달구리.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아까 이거 먹고 하나 더 먹을 수 있다고.
또 먹으려고 그래, 한 개 더.
<laughs> 그래요?
응.
근데 너무 멀다.
그러니까. 완전 반대.
맞아.
다음에 좀 가까운 데 잡을까, 우리?
그치?
다음에 K리그 개막하면.
맞아요. 뭐라고?
국가대표, 축구 국가대표 감독 지금 코치랑 지나갔어.
어.
아마 선수 확인하러 간 것 같은데, 이거는 국민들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지금.
어. 아, 그래요? 저는 그냥 ignore 했는데. <laughs> 그냥 아, 어떤 아저씨인 줄 알았어요.
이어서 오늘 캐시카드를 뜨겁게 열굴 자랑스러운 우리 수원에프씨 선수들을 소개합니다.
아마 선수 체크하러 왔을 거예요. 이 사람 아까 방금 지나가던.
어.
슈퍼스타 지창치 지동원,
아, 기동원 형님, 미스터 샵 김은중, 은중킹.
마지막 포스타 입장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예요? 열정적이네.
오늘 힘찬 목소리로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에헤.
전반전 김오
대부분 햄스트링 부상 당하면 바로 교체하나? 아니면
아무래도 심하게 올라오면 다 급하게 몸 푸는 거지.
그치 그치. 어디서?
그
어, 어, 와.
바로 바로 나간다. 어, 바로 좁히 본다.
<gasps> 와.
안 걸어 나간다 그랬거든. 강상윤 선수 아웃.
어, 원래는 이럴 때 잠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되지 않아? 아니, 그거 다른 상황 아닌가?
그러니까 교체 아니더라도 이렇게 지연시켰으면 보통 나갔다가 심판이 다시 들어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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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교체 바로 한다.
<gasps>
교체 바로 해.
떡볶이 먹고 싶어요.
빰빰빠바람. Come on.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합이 조금 더 맞아야 돼.
그러니까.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왔고, 그래서 안 그래도 관절, 제가 비 올 때 좀 관절 좀 예민한 편이고, 그래서 선수들이 이런 상태에서 뛰어야 되니까 부상 더 잘 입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잔디에 물도 있을 거고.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힘내고 다치지 말고 이겨라.
Let's go!
Let's go!
아, 프리킥이야.
아,
프리킥이. 위험한 자리야, 저거. 약간 저거 바로, 바로 프리킥.
어,
아. 와! 와우! 미쳤어! 아. 아니, 지, 아. 아. 아, 진짜 아까 엄청 잘 막았잖아.
어.
아까 프리킥 미쳤는데.
김천상무의 오십 번 이승훈 선수가 팀 첫 번째
아니, 힐크도
그러니까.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슈팅했는데, 아, second ball!
아, second ball. Second ball 중요하다고.
제가 프링글스 너무 먹고 싶어서 오빠 프링글스 사러 보냈습니다. 우리 빈 프링글스 먹고 싶다고 해서. <laughs> 그리고 사람들이 가기 전에 갔다 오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보냈습니다. 아니 또!
슈퍼
와, 근데 왜 이렇게 밀리고 있지? 하프타임 때 코치에게 좀 혼날 필요, 필요할 것 같은데. Come on. 공격적으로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김천상무의 오십.
아, 찬스 줄. 오케이.
사십오 분 다 돼가는데 떡볶이 또 사러 갑니다. 그리고 세펜이가 좀 움직이기가 힘들기 때문에 세펜 프링글스 먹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푸드트럭이 저희 좌석에서 정반대여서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맥주 하나 더 한 캔 하고 그 다음에 떡볶이 사고 프링글스 사고 그렇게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Let's go! 프링, 프링글스
예.
전반전 추가 시간
없다.
근데 골 하나 먹었다.
오 분입니다.
아, 없잖아.
라운드 two.
Yes, round.
떡볶이 라운드 two.
음.
플러스 맥주 라운드 two.
음.
Very good.
음. 따라잡자, 가자.
수원에프씨 첫 번째 골의 주인공
와, 겨우 들어갔어.
지렸다. 그래, 전반 한 골 넣어놔야지 후반에 역전할 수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요. Let's go!
입니다.
전반전 일 대이.
오! 와우!
안녕하세요. 스포츠 애널리스트 조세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캐스터 박지환입니다.
이제는 후반 시작하니까 전반전에서는 뭔가 밀리는 느낌 많이 있었더라.
그렇지. 그러니까 홈팀답지 않게 좀 밀리는 게 있었고.
어, 근데 개인 실력과 grit, attitude로 마지막 순간에 골 하나 넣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후반전도 빨리 골 하나 넣고
어!
승리하는 길로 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너무 방금 골 넣을 뻔해가지고.
아, 그치. 근데 확실히 공격적으로 조금 더 많이 가야 되고, 수비도 조금 더 탄탄해야 되고, 패스도 조금 더 잘 맞아야 되고.
그렇지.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전반에 두 골을 먹었긴 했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한 골 넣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어, 따라갈 수 있는 스코어 만들었고 지금 만약에 골 못 넣었으면 힘들었다.
끝까지 안, 포기 안 하고. 맞아요. 맞습니다. 그럼 이제는 경기 계속 보겠습니다.
K리그는 어땠나요?
아, K리그는 처음 봅니다. <laughs> 근데 사실 스웨덴에서 축구 경기 관람하는 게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laughs> 비교 잘 못해왔거든요.
아하.
약간 축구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월드컵이나 이런 조금 더 큰 토너먼트나 그때는 보기는 보는데 약간 관람하는 게 보다 직접 플레이하는 게 더 즐기는 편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국가대표면. 음.
근데 여기는 뭐 우리 테이블도 있고 편하게 앉을 수 있고 그래서
이런, 이 정도면 뭐 충분하게 즐길 수 있지 않나.
맞습니다.
사실 오빠는 그 뭐 먹으러 오기 때문에
<laughs> 맞아요. 떡볶이 몇 컵 먹었습니다.
지금 두 개 먹었는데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것 같았습니다.
근데 저녁 먹어야 돼서 참으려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는 이어서 보겠습니다. 분위기 뭔가 잘 되고 있었다가 세트피스로 한 골.
짱납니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세트피스 골이거든.
아, come on. 더 잘할 수 있는데.
칠십 분에 한 골 넣, 넣어야 된다고. 그래야 이제 어?
수원에프씨 두 번째 골의 주인공,
삼 대 이 한 골만 더 넣고 최소 드로우 가야지.
멈추지 않는 열정.
그쵸? 터치했을 때 나 걱정했거든.
나도 나도 좀 긴 거 같아서.
Very good.
Very good.
Come on. Let's tie it up. 진짜 좋은 프리킥 찬스거든요.
팔십칠 분.
Come on.
제발
Please.
이제 깔끔하게 넣어라. 아름답게. 아하, 야겠네 야겠네.
너무 쉽게 막았어.
아.
김천 짜증나게 잘해. <laughs>
그러니까. 어, 어, 어.
아, 방금 팔십팔 분에
웃통 벗고 지금 세레머니 하고 있다.
골 하나 더 먹었습니다.
헤딩골. 근데 잘 공격 잘했어. 어쩔 수 없어.
완벽했었어.
완벽했어. 헤딩도 다이빙 헤딩.
이번 경기는 김천팀만 그래도 조금 잘했던 것 같습니다.
이동경 선수가 넣은 거.
이런 씁쓸할 맛, bitter 맛, bitter taste.
그러니까 아 아쉽다.
첫 경기 우리 팀 이겼으면 좋았을 텐데 끝까지 포, 포기하지 않고 골 좀 넣자.
씁쓸하네. 그래. 가자, 가자.
Let's go.
너무 느리. 다 약간 수비 다 오고 나서 가려고 하니까. 근데
망설이는 거여서 좋겠다. 좋겠다.
아.
Come on. Do something. Please.